교인들이 변화되지 않는 이유는 구원론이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접만 하면 구원받습니다. 이 가르침은 거듭날 수 없게 만들어요. 예수님께서 거듭나는 방법을 말씀하시잖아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느니라. 물로 거듭난다는 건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걸 얘기해요. 우리의 가치관, 사고하는 방식, 잘못된 고정관념, 잘못된 수단 방법. 예전에는 아무 문제 없게 여겨진 거예요. 남들 다 그렇게 하니까. 진리 앞에 서지 않으면 인간은 죄된 본성이 죄라는 걸 절대 몰라요. 그런데 말씀 앞에 서게 되면 이런 것들이 잘못됐다는 게 알아지게 돼요. 이것을 허물고 다시 진리의 말씀으로 새 집을 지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성령님이 말씀을 가지고 하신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두려움과 떨림은 너희 구원을 이루라. 요한 웨슬레도 칼빈도 거듭남을 회심과 함께 일어나는 순간적인 변화로 절대 보지 않았습니다. 거듭남이라 죄와 싸워서 거룩함에 이르려 하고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 일생으로 봤어요. 예수님 믿는 걸 통해 저절로 거듭나지고 온전해지는 거라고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거듭나는 게 왜 중요해요? 거듭남은 행함을 낳아요. 그 행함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줘요.